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자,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열여덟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아멘. 여기까지입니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여러분, 우리가 익숙하게 알다시피 예수님의 품 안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제자가 바로 요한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사랑하는 제자라고 요한을 표기할 정도로 사랑을 많이 받은 제자였습니다. 또 다른 사도들이 순교하고 또 선교지로 떠나서 행방을 알 수 없을 때, 뭐 도마 같은 주님의 제자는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생사를 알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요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자기가 아는 사도들, 베드로라든지 이런 사도들 다 원형 경기장에서 이렇게 순교당하고 또 몇몇 이런 함께했던 사도들은 어디로 갔는지 알 수도 없는 그런 지경에 모두가 교회가 소식을 알고 있는 사도들 중에는 유일하게 사도 요한만 생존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시기에 이제 그가 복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을 해주고, 그리고 이 복음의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서 쓴 책이 바로 요한 일, 이, 삼서입니다. 그리고 이 책의 이 첫 번째 메시지에서 거룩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모든 신학과 모든 복음의 핵심을 다 담아놓았습니다. 분량은 굉장히 작, 작습니다. 분량은 다섯 장밖에 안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모든 중형신학자들과 요한 서신을 다루는 많은 믿음의 목회자들은 이 요한의 서신이야말로 하나님의 복음을 완전하게 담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어, 요, 그렇다면 이 사도 요한의 이 메시지는 무엇일까? 한마디로 말하면 원포인트입니다. 하나라는 거죠. 여러 가지 다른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단 하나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 메시지는 사 장 팔 절과 십육 절에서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도 요한이 성경을 기록할 당시의 교회는 엄청난 핍박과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지역별로 그 강도가 조금씩은 달랐지만 로마 정부의 공식 입장은 기독교는 이단이었습니다. 세상과 주류 사회로부터 기독교는 외면과 배척을 받는 시기였고, 이런 고통스러운 역사는 역사적으로 볼 때 콘스탄틴 대제가 등극하기까지 앞으로 이백 년이 더 이어질 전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대를 살던 사람들은 이 고통이 얼마나 더 이어질지 모르는 채 예, 고통을 받고 있었지요. 이렇게 끝이 보이지 않는, 예, 소망과 희망이 보이지 않는 시대, 이런 시대에 마지막 남아있는 사도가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이었어야 할까요? 여러분, 저도 나이는 어리지만 예, 스물세 살 때부터 사역을 시작해서 삼십 년 교역자 생활을 했습니다. 시기 적절한 메시지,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는, 어떤 상황에 있는 성도들에게 시기 적절한, 또 그들의 정서와 내면, 영적인 상태에 맞는 메시지를 전하려고 노력을 했고, 어쩌면 그것은 자연스러운 인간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어느 순간 뭔가 아주 깊이 있는 뭔가를, 뭔가 손에 잡히진 않지만 이렇게 뭉클하게 다가오는 뭔가를 하나 발견하게 되었는데, 결국 성도가 어렵거나 슬프거나 괴롭거나 답답하거나 앞일이 해결되지 않거나 혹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상황이 있을 때 그들을 위로하거나 또 우리 성도들을 말씀으로 치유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은 사실은 거의 효과가 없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시죠? 병든 성도에게 당신은 하나님께서 치료하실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칠 때 성도는 희망을 발견하고, 너무 어려운 시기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곧 이 터널을 지나서 밝은 빛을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생명의 빛이 비칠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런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면 성도들이 힘을 얻고 살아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목회 생활을 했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뭐였냐면, 여러분, 성도는 아프다고 치료될 것이다, 어렵다고 해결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에서 치료되거나 회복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성도는 치유되고 언제 성도는 회복하고 언제 교회는 진짜 힘을 발휘하게 되느냐? 여러분, 그 진리를 가장 먼저 깨달은 분이 바로 사도 요한이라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우리보다 수십 배, 수백 배 더 고통스러운 상황이 있었습니다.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억압을 받았고, 우리가 익숙하게 아는 말과 같이 여러분, 사도 요한을 죽이기 위해서 독극물을 주입을 했고 끓는 기름솥에 사도 요한을 집어 던지기까지 했습니다. 이 고통은 인간으로서 받아내기 어려운 고통이었고, 어쩌면 사도 요한 개인이 당하는 그 고통도 힘들었겠지만 그가 사랑했던 제자들, 그가 사랑했던 함께했던 수많은 믿음의 성도들이 잡혀가서 죽임을 당하거나 혹은 그들이 땅굴을 파고 숨어드는 이런 장면을 보면서 정말 답답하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저처럼 하수의 목회자였다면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그분이 오시면 우리 다 해결될 겁니다. 이런 메시지를 아마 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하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복음의 진리를 완전히 깨달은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예. 끝없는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성도가 진정으로 발견할 수 있는 유일한 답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이라고 하는 그 본질 자체를 깨닫는데 모든 은혜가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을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교회들에게, 초대교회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각자의 심미적이고 아주 작고 세밀한 부분을 디테일하게 어루만지시는 하나님의 말씀도 은혜가 있지만, 진짜 성도의 진짜 큰 은혜, 막을 수 없는 큰 은혜, 그 은혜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도 요한은 왜 역설적이게도 이렇게 사랑에 대해서 보이지 않는 이런 것에 대해서 선언하고 선포하고 있을까라는 거예요. 왜 그는 믿음과 믿음의 세계에서 어려움과 고통당하는 성도들에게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여러분, 그걸 이해하려면 우리가 한 장면을 다시 떠올려 봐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부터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겟세마네의 사건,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사건들을 여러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신 날 밤의 상황은 너무나 정신이 없었습니다. 식사 후에 기도 시간이 있었고 기도 시간 이후에 예수님은 체포되셨고 한밤중에 세 번이나 재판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난 재판, 빌라도의 재판에서 사형이 결정되기까지 정말 모든 일들이 정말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그날 밤은 정말 아무런 생각을 할 수 없는 어떤 지혜로운 생각이나 인간적인 어떤 마음의 대비 이런 거가 필요가 없는 막 휘몰아치는 그런 밤이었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너무나 혼란스러웠기 때문에 각기 자신의 방법으로 생존이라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어떤 이는 도피하였고요. 어떤 이는 외면했습니다. 어떤 이는 네, 도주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각자 도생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제자들 중에 유일하게 이런 공포와 혼란의 시기에 예수님 곁에 남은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각기 다 자기의 길을 가버렸고 다 살기 위해서 외면해버린 시기에 왜 요한만이 예수님 곁에 남아 있었을까요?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그 골고다에 요한만이 그곳에 남을 수 있었을까요? 그의 공포와 두려움을 쫓아낸 힘은 어디서부터 나온 것이었을까요? 요한은 그것이 바로 사랑의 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곁에는 많은 똑똑한 제자, 세리 마태 같은 공부도 많이 한 제자들도 있었고, 참 예수님 위에서 홍위병 역할하면서 칼까지 꺼내들었던 베드로 같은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곁에 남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과 깊이 있는 사랑을 나누었던 사람만 남은 것입니다. 충성하는 사람, 봉사하는 사람, 노력하는 사람이 아니라 누구만 남느냐? 사랑하는 사람만 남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말하는 것처럼 사랑 안에 있으면 두려움은 사라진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도 경험했거든요. 그날 밤에 그렇게 무섭고 그렇게 두려웠고 예수님 홍위병 역할했던 베드로조차도 막 그 재판 과정 지켜보다가 어떤 작은 여자아이가 저도 예수의 제자다라고 말할 때 예수님을 부인하고 욕하면서 도망가버리는 그 시기에 그 시기에도 요한은 예수님 부인하지 않았어요. 예수님 잡히셨던 곳부터 시작해서 골고다 언덕까지 이 제자는 끝까지 같이 갔어요. 왜? 왜일까요? 그 사랑의 힘이 그의 내면 안에 존재하고 있는 상황적인 두려움을 여러분 이겨낼 수 있게 했기 때문입니다. 사랑 안에 있으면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사랑 안에 있으면 두려움은 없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정말로 주님의 사랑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모든 두려움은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온전한 사랑의 두려움을 심지어 내어 쫓는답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염려와 걱정을 기반은 두려움 아닙니까? 그런데 염려와 걱정조차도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을 때 이것이 다 쫓겨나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다락방 강화, 다락방 설교하실 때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나에게서 떠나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엇입니까? 단순하게 접붙임 받는 어떤 식물학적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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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생학적인 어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속에 있을 때에는 그 예수님 안에 있는 그 뜨거워도 크거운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정한 우리의 가치와 우리의 효과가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이죠. 뿐만 아니라 사도 요한은 그것을 체험했습니다. 아, 그렇다. 내가 예수님 안에 산다는 그 메커니즘이 뭔지 몰랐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 산다는 게 뭡니까? 주일 성수 잘하고 십일조 잘하고 교회 생활 잘하는 게 주님 안에 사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늘 말씀하셨죠. 우리가 항상 주의해야 될 것이 외식하는 자들이다. 겉으로는 그래 보이는데 회칠한 무덤처럼 겉은 번지르르 해 보이고 겉으로는 목회자이고 겉으로는 중직자인데 겉, 번지르르 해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속이 중요한데, 내면이 중요한데, 이 내면 안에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사랑이 있어야 된다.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습니다. 사도 요한은 십자가 사건부터 초대교회와 초대교회 이후의 핍박의 시대를 관통하는 진리를 발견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교회가, 성도가 살 수 있는 진정한 힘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방영되었던 한 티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알게 됐냐면, 아, 우리 뭐 많은 청년들이 그 이야기를 할 뿐만 아니라 제가 어떤 분과 상담을 했는데 저보고 목사님 슬의생이라는 걸 혹시 보셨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슬의생이 뭡니까? 그랬더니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줄임말이라고. 여러분도 혹시 보셨습니까? 네, 여러분 경건한 자들이어서 오직 성경 외에는 관심이 없죠. 그런데 그런 드라마가 있다니까 한번 보십시오. 많은 분들이 은혜를 그렇게 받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그분이 저희가 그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는 그걸 보면서 많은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경험했다고 해서 저도 또 불이 나게 상담이 끝나고 이렇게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게 뭐지? 그 많은 청년들도 여러 차례 저에게 이야기를 했지만 크게 관심이 없다가 이게 뭐지 하고 제가 찾아보니까 뭐 네 명인가 다섯 명인가 하는 의사들이 병원에서 일어난 이야기를 다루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드라마는 음, 겉포장지는 분명히 의학 드라마인데 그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저는 이제 요약해 놓은 거, 한 시간짜리 요약해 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쭉 봤더니 겉은 포장은 의학 드라마인데 그 속 내용물은 휴먼 드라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한마디로 이거였어요. 왜 사람들이 그 드라마를 보면서 마음의 치유를 받았는가 보니까, 여러분, 오늘날 우리 사는 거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사람들은 지금 느끼는 감정 중에 제일 무서운 감정이 뭐냐면 외로움이에요. 외로움. 인생은 원래 외롭지만 외로움이 우리를 집어삼키는 그런 감정이 많이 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현대인들이 느끼는 가장 큰 정서적인 어려움이 외로움이죠. 그런데 이 드라마에서는 네 명인가 다섯 명인가 하는 그 친구들 사이의 우정, 그리고 서로를 이해해주는 감정들, 그리고 어떤 문제를 만날 때마다 가장 인간다운 모습, 실수하고 실패도 하고, 때로는 거기 나오는 주인공 중에 한 분은 뭐 가정이 뭐 이렇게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뭐 질병에 큰 의사들이지만 질병에 노출되기도 하고, 그러면서 겪어나가면서 서로를 의지하고 격려해주면서 살아가는 이야기. 아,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뭘 느꼈냐면, 지금 오늘날 사람들은 결국 뭘 원하느냐, 뭐가 지금 결핍됐느냐, 무엇이 가장 큰 문제이냐, 무엇 때문에 지금 아파하고 있느냐, 결론은 사랑 주고 싶고 사랑 받고 싶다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교회가, 성도가 어려울수록 그 모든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사랑에 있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때로는 원치 않는 일들이 일어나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이 생겨날 때, 여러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힘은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머리가 좋은 사람, 똑똑한 사람, 돈 많이 버는 사람, 잘난 척하는 사람들 덕분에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법은요, 사랑해 주는 것뿐입니다. 서로 손을 맞잡아 주는 것이고요. 서로 어깨를 다독여 주는 것이고요. 서로 괜찮다고 말해 주는 것이야말로 여러분, 우리가 모든 두려움 그리고 우리 속에 있는 두려움을 내어 쫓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 그 메커니즘이 우리 속에 건강하게 작동되는 유일한 길은 오직 사랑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요, 잡히시던 날 밤에 배반하고 떠나갔던 베드로가 물고기 잡으러 가버렸을 때 디베랴 바닷가에 예수님 찾아가셔서 떡과 생선을 구워주신 이후에 베드로에게 묻는 질문이 무엇이었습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였습니다. 너는 왜 사명을 잃어버렸느냐? 내가 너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 받을 때까지 있으라고 그랬는데 왜 도망갔느냐? 너는 나 십자가 못 박혔을 때, 내가 그렇게 울부짖었을 때 너는 어디 있느냐라고 예수님은 채근한 적이 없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루고 싶고 예수님께서 완성하고 싶으시고 예수님께서 지금도 유일하게 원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사랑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이야말로 모든 두려움을 내어쫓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이 사랑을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속에 있는 그 사랑을 점점 더 키워내고 그 사랑이 충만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로 하나의 스크럼을 짜고 모든 문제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사랑하는 길뿐입니다. 우리 중에 필요하지 않는 분이 없고 우리 중에 소중하지 않는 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완전히 하나 되어서 완전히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 안에서 하나의 스크럼을 짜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 교회가 생명의 공동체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우리가 서로를 살려낼 수 있는 사랑의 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두려움을 내어쫓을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